근데 이렇게 5글자로 정리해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이 묻어난 것 같은데 그래도 요 부분은 좀 괜찮았다 싶은 게 전반기에 있었다면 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저는 아무래도 그래도 신예 약간 선수들 많이 기용해서 약간 그래 쑥쑥 잘하는 그런 걸 보는 게 좀 재미있더라고요. 뭐 타자로 이창진, 박찬호 뭐 이런 선수 있고 뭐 녹화일 기준으로 어제는 약간 블론 세이브를 했지만 뭐 문경찬 선수도 되게 잘하고 있고 그런 약간 신인 선수들이 잘 좋은 모습 보여서 되게 그냥 뿌듯한 마음을 보고 있습니다.
가장 뿌듯함을 주는 선수를 한 명만 꼽자면?
전 문경찬 선수 네, 되게 뒷문이 약간 든든하더라고요.
어떤?
기아의 약간 고질적인 병이었는데
그래요.
잠깐 김윤동 선수는 그러면?
지금 어깨 수술로 이탈하셨기 때문에.
어떻게든 좀 시비를 걸어보고 싶은 것 같은데, 오늘?
아니 저희 그 경기를 봤잖아요. 저희가.
정홍 씨는 좀 그래도 요 부분은 괜찮았다 싶은 게 있다면?
피디님 있으신가요?
저요? 괜찮았나요?
네.
저희 말 잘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저희는 뭐 재밌죠. 저희는 야구 보는 것보다 뉴스 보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네. 열받게 하면서도 뭐 웃음을 찾아줬다 그런 측면에서 의미가 있지 않나. 네.
아 근데 궁금한 게 어떤 마음으로 지금 이제 가실 거예요?
솔직히 뭐 이미 11월 이미 뭐 가을 야구는 뭐 사실상 물 건너 갔다고 보고 물 건너 갔죠. 뭐 냉정하게.
아 그래도 5위 싸움에 대한 어떤 뭐 신락 같은
그렇죠. 뭐 솔직히 뭐 그 트래직 넘버 뜨기 전까지는 뭐 희망 있으니까 일단 뭐 자력으로는 안 될 것 같고 위 팀들이 좀 떨어져 주는 게 그것만 이제 콩고물 떨어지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죠. 언제 떨어지나 언제 떨어지나 하면서 그걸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한화가 주간 1승 5패를 했을 때 롯데가 6패를 하는 거 보면서 어렵겠구나. 위에서 떨어져도 우리가 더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구나. 어떻게 1승 5패를 했는데 승차가 더 벌어질까?
저희가 사실 야구보라 녹화할 때 우리 롯데 PD님 그리고 SK PD님 저 이렇게 셋이서만 녹화를 하거든요. 그때는 저희가 막 이런 얘기 할 때의 롯데 PD님 표정과 같은 롯데 팬이 얘기해주는 이야기를 듣고 있는 롯데 PD님의 <laughs> 표정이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러니까 제가 눈을 지금 어디다 둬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휴지 좀 갖다 주고 같아요 한번.
<laughs> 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동욱 씨는 그래도 삼성 이거는 좀 괜찮았다.
저는 역시 원태인.
역시 원태인.
네. 원태인이라는 확실한 투수가 좀 생긴 것 같고 생각보다 기아 아까 기아랑 마찬가지로 젊은 선수들이 잘 올라와주고 있고 이학주 선수 잘 뽑은 것 같아요.
그래요? 오.
이학주 선수가 유격수로 가는 것도 가는 건데 반대급부로 김상수 선수가 2루 가면서 확실히 좀 내야가 탄탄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 부분은 만족스럽다.
네. 그리고 왜냐면 우리도 만만치 않게 못하고 있는데.
질문 있으시죠? <laughs>
근데 초반에 이학주 선수가 자리를 좀 잡지를 좀 잘 못했죠.
네.
실책이 좀 많았을 때 사실은 원망을 되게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어때요?
네. 근데 그냥 놓칠 만한 타구들이었어가지고 네, 그 수비 실책에 대해서 막 화가 나는 건 아니었는데 그 겉멋 수비가 한 번 있었잖아요. 그때는 한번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아, 저건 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뭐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뭐 현재가 중요하지 과거가 중요합니까?
최근에는 어떤 것 같아요?
최근에는 확실히 타선의 연결고리도 잘 해주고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상준 씨는 LG 좀 이건 괜찮았다.
어, 누가 뭐래도 일단 투수진이 잘하고 있으니까 그 투수진, 뭐 선발진이나 불펜진이나 다 잘하고 있는데 이 다른 팀에보다 잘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좀 만족했던 것 같아요.
근데 충분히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팬분들의 팀에 보면 다들 이제 외국인 선수 교체가 이루어졌고 삼성만 지금 아직 교체가 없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삼성 팬분은 혹시 아쉬움이 없으신지.
헤일리 바꿔야죠. 네.
근데 답답하지 않았어요? 나는 굉장히 많은 답답함을 아직도 느끼고 있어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분명히 있었는데
<laughs> 현실한 숨 나왔어.
이게 제일 답답한 부분이 뭐냐면요. 보통 다른 외국인 선수들은 이제 가족이나 그 자식들이 오면 잘하잖아요. 옛날에 나바로 선수도 그랬고. 근데 헤일리는 잘하다가 가족이 오니까 다쳤어요. 그리고 완전히 다른 투수가 돼가지고. 근데 이제는 미련이 없어요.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절대 4월 달에 헤일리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외국인 선수 교체한 거에 대해서 좀 만족하세요? 어떠세요?
저는 일단은 LG 팬이 이제 조셉이랑 페게로랑 어떠세요?
근데
좀 기대치나 그 전에 조셉한테 아쉬웠던 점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뭐 남자가 허리 관리를 그렇게 못해가지고 화가 나.
중요하죠.
그래서 일단 잘 바꿨죠. 아픈 애는 가야 되는 거니까. 아픈 애는 병원으로 가야지 왜 야구장에 있겠어요.
<laughs> 병원으로 가야 된다?
아프면 병원 가야죠.
아픈 애는 병원에 가야 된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굉장히 재밌게 했어.
LG가 좀 옛날부터 이렇게 병원비 잘 줬잖아요. 좀 잘 주는 팀.
그죠. 의료관광.
한국이 그런 거로는 또 수준급이니까.
의료관광은 답인 기계거든.
의료는 한국이다. 그렇지.
기아는 어때요? 그래도 바꾸고 좀.
네, 타자 해즐베이커 선수에서 이제 터커로 바뀌었는데 저 만족하면 해즐베이커가 약간 프리시즌 때 되게 입을 많이 털었어요. 뭐 자기가 잘할 수 있다, <laughs> 기회를 달라
한 명은 털러왔구나.
그런 식으로 말했는데 사실 그렇게 뭐 활약 못하고 그냥 바로 2군에서도 아무것도 못 보여주고 그냥 제일 1호 방출이었잖아요 올해. 그래서 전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 터커로 바뀐 게.
정웅 씨는?
저 2호 방출 얘기하면 되나요?
<laughs> 빙고!
네. 이제 뭐 원래 톰슨하고 아수아에서 이제 윌슨하고 다익손으로 바뀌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좀 톰슨 바뀐 건 좀 아쉬웠거든요. 톰슨이 뭐 좀 제구 난조도 보이긴 했지만 아무래도 KBO에서 좀 보기 드문 그런 무브먼트를 가진 투수기 때문에 좀 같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했는데 뭐 말씀하신 대로 몸이 아픈데 병원을 가야죠. 뭐. 말씀 잘해주셨네요. 그리고 다익손 데려온 것도 전 좋다고 봐요. 그래도 역시 1위 팀 마크는 무시할 수 없죠. 다익손 뭐 크게 무너지는 모습 없이 좋고요. 아수아에는 정말 잘 바꾼 것 같습니다.
저는 톰슨, 다익손 있지만 그 앞에 이제 소사가 있었잖아요.
네.
소사를 영입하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보면 다익손과 소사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물론 뭐 소사가 첫 경기에 좀 많이 두들겨 맞았을 때, 아, 이러면은 우리가 또 이득일 수도 있겠는데 했지만 역시 SK가 괜히 강팀이 아닌 게 소사를 딱 알아보고 데려왔다는 게, 그리고 입지를 먼저 롯데가 했지만 제가 소사라도 롯데를 오고 싶을까요? 1위 팀하고 12팀이 오퍼를 했는데 내가 12팀을 우승시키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올까요? 뭐 소사, 그래서 뭐 현실적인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뭐 소사가 왔으면 좋겠지만 다익손도 나쁘지 않다고 해서 일단 나이 어리고.
원래 우리 그 녹화일 기준으로 오늘 기준으로 오늘 다익손 선발이었어요. 다익손 선수가 아직 롯데에서 이제 첫 승을 못했는데 사실 야구보라에서도 다익손 선수의 첫 승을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데
첫 승이 없었죠. 언제쯤 나올까요? 첫 승.
근데 다익손이 사실은 승이 없는 거는 못 던져서가 아니라 이제 여러 재해들이 있어가지고
그렇죠.
재해죠.
낫아웃 끝내기, 뭐 그리고 뭐 경기 후반에 불펜 7점을 줘서 뒤집히는 뭐 그런 거, 아니면 역 끝내기 만루 홈런 이런 것들이 있어서 승을 못한 거지. 사실 다익손은 물론 기대한 에이스의 역할은 아니에요. 외국인 선수로서 기대할 수 있는 1선발의 역할은 아니지만 다익손 선수는 자기 역할대로 하고 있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뭐 그렇게 뭐 운이 없어서 그렇지 이제 그 운이라는 게 따라주면은 또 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가까운 시일 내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팀이 도와줘야겠죠. 네.
야구를 쉽게 편하게 즐겁게 야구보라.